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5단원 막대그래프 수학교과서 114쪽과 115쪽, 수학 익힘책 70쪽과 71쪽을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막대그래프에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에 이어서 막대그래프를 어떻게 그릴까요를 배워보겠습니다. 활동 1. 수일이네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올림픽 경기 종목을 조사하여 나타낸 표입니다. 표를 보고 막대그래프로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표를 살펴볼까요? 표를 살펴보니 수일이네 반 학생들은 레슬링, 유도, 사격, 태권도, 양궁 종목을 좋아하는군요. 그리고 수일이네 반 총 학생 수는 26명이네요. 태권도를 좋아하는 학생이 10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문제 1. 막대 그래프의 가로와 세로에는 각각 무엇을 나타내어야 하나요? 막대 그래프의 가로에는 경기 종목 5가지인 레슬링, 유도, 사격, 태권도, 양궁을 나타냅니다. 세로에는 경기 종목별 좋아하는 학생 수를 나타냅니다. 문제 2. 세로 눈금 한 칸은 몇 명을 나타내어야 하나요? 가장 많은 학생이 좋아하는 종목은 태권도로 10명이 좋아한다고 하죠. 따라서 눈금이 적어도 10가지는 나타낼 수 있어야 합니다. 눈금의 개수는 11칸이므로 눈금 한 칸을 한 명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5와 10을 써줍니다. 문제 3. 기역, 니은, 디귿에는 각각 무엇을 써야 하나요? 기역에는 나타낸 수의 단위를 써야 하죠. 따라서 명이 들어가야 하고요. 니은에는 학생 수, 디귿에는 경기 종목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문제 4. 막대 그래프를 완성해 보세요. 먼저 막대 그래프에서 막대를 그립니다. 레슬링이 2명, 유도가 2명, 사격이 4명, 태권도가 10명, 양궁이 8명이니 이렇게 그려줍니다. 제목은 좋아하는 경기 종목별 학생 수라고 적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막대 그래프가 완성되었습니다. 활동 2. 표를 보고 막대 그래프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타내어 봅시다.
문제 1. 그래프의 세로 눈금 한 칸을 네모명으로 하여 나타내어 보세요. 그래프에서 눈금을 세어보니 모두 6칸이네요. 만약 한 칸을 한 명으로 했을 때 6명이 최대이므로 10명인 태권도 종목을 모두 표시할 수 없습니다. 그럼 한 칸을 2명으로 해볼까요? 6이 12이니까 10명까지 표시할 수 있겠죠? 따라서 빈칸에는 2가 들어가면 되고요. 여기에는 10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로줄에는 경기 종목을 적고 세로줄에는 학생 수를 적으면 됩니다. 여기는 사람을 세는 수의 단위인 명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막대를 이렇게 그려주고 제목에 좋아하는 경기 종목별 학생 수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문제 2. 그래프에 가로와 세로를 바꾸어 막대를 가로로 나타내어 보세요. 제목은 변화가 없겠죠? 그대로 적어주고요. 가로와 세로를 바꾸니 세로에는 경기 종목을 적고 가로에는 학생 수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칸을 세어보니 모두 11칸이네요. 한 칸에 한 명씩 표시해도 되겠죠? 따라서 여기는 5, 여기는 10을 표시하고 단위인 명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막대를 그려주면 끝입니다. 활동 3. 막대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이야기해 봅시다. 막대 그래프를 그리는 순서를 정리해 볼까요? 1. 조사한 내용을 표로 정리합니다. 2. 가로와 세로에 무슨 내용을 넣어야 할지 정합니다. 3. 한 칸의 눈금을 얼마로 할지 정합니다. 4. 조사한 수량 중 가장 큰 수를 나타낼 수 있도록 눈금을 표시합니다. 5. 조사한 수에 맞도록 막대를 그립니다. 6. 막대 그래프에 알맞은 제목을 붙입니다. 이런 순서와 방법으로 막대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를 모두 푼 친구들은 수학 익힘책 70쪽과 71쪽을 푼 다음 수학 익힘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